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여러분 잘 보세요. 이 콩이 지금 이렇게 연그러 가고 있습니다. 이 콩을 대두라고 하죠. 이 콩으로 메주를 쓰는 콩입니다. 여러분. 콩 종류에는 많죠. 흑대, 서리태, 뭐 지느러미 콩 이런 종류가 많은데 특히 이 대두에는 여러분 이소플라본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대두라는 콩에. 예, 이 콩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을 한번 보면은요. 사포닌, 에스트로겐, 비타민, 철분, 칼슘, 이 대두에는 특히 이소플라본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. 고단백 식품입니다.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콩에는. 그리고 밭에서 나오는 소고기라고 할 정도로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죠. 효능을 보면은요. 고지혈증 예방, 뇌건강, 골다공증, 혈당 조절, 혈액순환 촉진, 면역력 강화, 성인병 예방, 노화 예방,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이 콩에는. 특히 콩은 삶아서 드시면은 단백질의 흡수량이 증가되고요. 미역이나 다시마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이 되지요. 피해야 될 것은 치즈를 같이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익혀서 드시면 좋고요. 적당한 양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콩 아무리 몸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고 해도 적당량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, 여러분. 예. 특히 이 메주수는 이 대두콩은 이소플라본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콩 밥에 안 쳐 드셔도 되고 콩은 또 다양하게 요리가 가능하잖아요. 장조림, 뭐 저기 콩물 내 드시고 또 메주 써 드시고 뭐 여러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, 콩을 적당한 양 섭취하시면은 건강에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가을입니다. 여러분, 콩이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주 귀한 곡류입니다. 여러분. 예, 오늘은 제가 대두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